안녕하세요. 고릴라 부동산입니다. 어, 오늘은 진영 협성휴포레 스물여덟 평, 스물여덟 평 내부 구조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거실에서 다시 반대로 나가고 있는데요. 지금 보면은, 어, 현관 입구에 스윙 중문 지금 보였고, 지금, 지금 보시는 데는 입구방입니다. 입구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었죠. 지금 보시는 거는 지금 스윙도어, 중문이 스윙도어로, 스윙도어로 설치되어 있는 걸 갖다가 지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현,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스윙 중문 통과하고 나면은 바로 왼쪽에 공용 욕실이 보입니다. 공용 욕실 지금 보시고 계시고요. 자, 그 옆에 바로, 어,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 그 다음에 거실. 좌측에가 지금 이제 안방이고요. 자, 거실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거실. 어, 지금 보시는 데는 층이 십이 층이라서 그런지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푸른 빛, 푸른 색깔을 계속 볼 수 있는 데고요. 다시 안쪽으로 약간 들어가서 작은 방, 작은 방 보시겠습니다. 창문이 양쪽으로 나가 있는 거 보이시죠? 어, 뭐 환기, 햇살 끝내줍니다. 자, 주방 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싱크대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김치 냉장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면은, 어, 다용도실이 보이죠? 음. 자, 다시 주방에서 나와가지고 거실 보이고요. 자, 다음은 안방입니다. 이 집은 주인분이 굉장히 감각 있게 세련되게 꾸며 놓으셨어요. 자, 안방에 지금 들어서면은 안방 발코니 있고, 안방 발코니 위에 보면은 빨래 건조대 있죠. 전동 빨래 건조대 있고, 자, 잠깐 보고 안방으로 다시 들어가면은, 자, 안방에 있는 부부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 지금 설치되어 있는 거 보이시고요. 자, 저 위에 보면 자석, 자석으로 문이 쾅 닫히지 말라고 하는 거 이름을 모르겠는데, 어, 자석 스토퍼입니다. 자석 스토퍼고, 그 다음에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 넓은 드레스룸이 있고요. 네, 이제 잠시 둘러보고 마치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릴라 부동산이었습니다.